두 달여간의 라이프 플러스 기간을 마치고 이제 다시 슬신생 시리즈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슬신생 11번째 시간으로 똑똑한 바보 멍청한 천재라는 제목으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이 슬신생 시리즈를 하도 오래전에 해서 직전 메시지를 요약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바로 그냥 오늘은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스마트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손에는 모두가 다 스마트폰이 들려있죠. 게다가 이제는 AI, 인공지능 시대잖아요. 이기는 수가 가장 많다고 하는 이 바둑도요, 세계 최고의 바둑 기사를 이기는 똑똑한 AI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AI가 우리의 휴대폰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는 사실은 그 어느 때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내가 많이 똑똑해졌는데 그래서 지혜로워졌는가? 그 어느 때보다 스마트한 세상을 살면서 똑똑해진 나는 과연 그 어느 때보다 지혜로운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수많은 정보와 그 날카로운 지식은 여러분 주로 어디에 쓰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요즘의 모습들을 보면 사람들은 그 해박한 지식과 많은 노하우를 상대방을 공격하는 데 쓰는 것 같아요. 서로. 이쪽에서는 이쪽을 공격하는데 그 똑똑함을 사용하고요. 또 이쪽에서는 이쪽을 공격하는데 그 똑똑함을 쓰는 거예요. 아주 스마트하게 싸웁니다. 과연 이게 지혜일까요? 또 수많은 정보와 그 날카로운 지식을 다른 사람을 속이는 데 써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은 뭐 보이스피싱 이런 게 얼마나 영리한지 몰라요. 2024년에 영국 기반의 18,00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는 건축 엔지니어링 다국적 기업 중에 에이럽이라는 기업이 있었는데 340억 원을 사기를 당했어요. 이 사기의 수법이 아주 스마트한데요. 화상회의를 하는 거예요. 이제 각국의 임원들이 흩어져 있으니까 화상회의를 하는데 이 범죄자가 딥페이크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에이럽의 최고 재정 책임자 CFO라고 하더라고요. 이 CFO 역할을 한 거예요. 그 딥페이크가 뭐냐면 어떤 한 사람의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그 사람이 있는 듯한 영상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사진을 조작해가지고 임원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서로 떨어져 있는 공간에서 화상회의를 한 거죠. 그 회사의 임원 여러 명이 화상회의를 하는데 한 사람만 빼고 다 가짜였던 거예요. 그 CEO 사진도 조작으로 만들어내고 그 옆에 여러 명의 임원도 조작으로 만들어내서 그 화상회의 안에서 340억을 어떤 곳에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속은 한 사람의 임원만 이제 속았으니까 그 돈을 보내게 된 거죠. 결국 범죄자의 계좌로 340억 원을 송금했대요. 그 똑똑함과 영리함을 범죄에 쓰는 거예요. 아직도 그 범인을 못 잡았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똑똑함, 이 스마트함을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는 바로 이 지점에 집중합니다. 야고보는 앞선 1절에서 12절까지 이 혀의 무서움에 대해서 말했어요. 말을 조심해야 된다. 하도 오래전이라 기억을 못하실 테지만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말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주일에는 입으로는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예배당을 빠져나가는 순간 똑같은 우리의 입에서 누군가를 뒷담화하고 누군가를 정죄하고 누군가를 저주하죠. 심지어 조금 전에 이 자리에서 같이 예배드렸던 그 누군가를 우린 예배당이 빠져나가자마자 똑같은 입으로 저주한단 말이에요. 이 모순된 현실 속에서 오늘 본문 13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13절 앞부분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야고보는 혀에 대해 말하다가 갑자기 지혜라는 난데없는 질문을 던져요. 3장 앞부분이 이 혀, 이 말에 관한 내용이었잖아요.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를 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왜 갑자기 지혜를 찾을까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과 사람을 저주하는 말을 구별하는 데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들리는 말만으로는 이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건지 혹은 누구를 저주하는 건지 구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가정이에요, 가정. 또 졸다가 또 이 부분만 들으시고 또 목사님 이상한 말 하셨다 이렇게 또 소문 퍼뜨리시면 안 됩니다. 한 성도님이 주일 예배가 끝나고 지나가다가 저를 만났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와, 오늘 목사님 되게 멋지신데요? 막 이러는 거예요. 기분 나쁘신가 봐요. <laughs> 네. 물론 이 말은 가정이지만 사실 종종 듣기도 하는 말이긴 합니다. 아무튼 네, 비웃으시는데, 특별히 지난주 라이프 플러스 페스티벌 하는데 저는 사실은 오늘과 똑같은 복장으로 똑같은 머리 매무새로 화장도 똑같이 하고 <laughs> 그렇게 왔는데 지난주 따라 목사님 오늘 뭔가 다르다고 이렇게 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시더라고요. 토하셔도 돼요. 할 수 없죠. 아무튼 한 성도님이 저의 모습을 막 멋있다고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저도 이제 덕담을 해주시니까 저도 이제 덕담을 해야 예의잖아요. 저도 이제 한 성도님의 외모를 쫙 스캔을 하는 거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참을 묵상을 하다가 제가 그 성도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정입니다. 와, 성도님, 무릎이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라고 말한다면, 잘 들어보세요. 분명히 아름답다라는 너무나 아름답고 긍정적인 단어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와, 성도님 무릎이 참 아름답네요. 이 말은 칭찬입니까? 저주입니까? <laughs> 저주에 가깝죠. 왜냐하면 다른 곳에서는 아름다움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무릎에서 찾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표현은 긍정적이지만 사실은 성도님에게는 지금 외적으로는 아름다운 모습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말을 제가 한 거예요. 가정에 제가 그런 말을 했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성경에도요, 믿음의 말 같지만 사실은 믿음의 말이 아닌, 굉장히 정의로운 말 같지만 정의로운 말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값비싼 향유를 부었잖아요. 그때 가룟 유다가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요한복음 12장 5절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자, 이 말만 떼어놓고 보면 얼마나 약자를 생각하는 말입니까? 얼마나 윤리적이고 정의롭습니까? 가난한 자를 돕겠다는데 누가 반대하겠어요? 누가 토를 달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 가룟 유다의 마음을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있죠. 그 다음 절 12장 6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로라. 겉은 구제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뭔가 정의로움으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속에는 탐욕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말로만 구제와 정의를 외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비슷했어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가장 유명하고 멋진 고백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듣고 너무나 마음이 좋아서 십자가의 고난을 말씀하시자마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주님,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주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이 말은 스승을 사랑하는 충성스러운 발언으로 들리죠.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겉으로는 충성스러운 말이었지만 그 본질은 하나님의 일을 막아서는 불순종이었던 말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린워싱이라는 신조어를 들어보셨나요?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기업들이 실제로는 환경을 막 파괴하면서 광고로만 홍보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구를 사랑합니다. 우리 기업은 친환경 기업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광고비를 써가면서 홍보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뒤에서는 환경을 파괴하고 있는 거죠. 이런 현상을 그린워싱이라고 말해요. 기업들이 하도 이러니까 아예 용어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실제는 안 그런 거예요. 실제로는 오히려 자연을 저주하고 있는 거죠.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언젠가 새벽 예배 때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이 아주 자주 하는 말 중에 굉장히 경건하고 신앙적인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목사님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얼마나 경건한 표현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신앙적인 말입니까? 근데 여러분이 제가 어떤 부탁을 드렸을 때 목사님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무슨 뜻인죠? 사실은 목사님의 부탁이라서 당장 거절하기는 어렵고 일주일 뒤에 거절하겠습니다 라는 말이잖아요. 그죠? 겉으로는 목사님 기도해 볼게요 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지금은 거절하기 어렵고 다음 주에 만나면 거절해야 되겠다, 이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언뜻 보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말인 것 같지만 사실은 불순종하겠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단순한 말로는 그 사람이 찬송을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있는 말을 하는 건지 구분하기가 어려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을 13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나도 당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나도 그런 말을 함부로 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찬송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도 나를 속일 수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인 듯 하지만 하나님을 저주하고 있는지도 모르거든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얄팍한 처세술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힘입어서 하늘의 지혜를 소유하는 우리 성광의 모든 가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이 찬송하는 말과 저주하는 말을 우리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 13절 뒷부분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무슨 얘기냐면 말로는 믿지 말라는 거예요. 말은 누가 못하냐? 행함으로 증명해라, 그 얘기입니다. 야고보서의 일관된 주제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아무리 그럴듯하고 아름다워 보이고 정의로운 말을 해도 그 아름다운 행함, 그럴듯한 행함, 정의로운 행함이 없는 것은 다 가짜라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라는 거죠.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그 사람의 행함을 보고 판단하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판단할 때 내가 정말로 믿음이 있는가를 판단할 때 행함을 보고 판단하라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말은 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은 교인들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어떤 행함을 말하냐면 그냥 착한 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혜의 온유함으로 행하는 걸 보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온유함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되는데, 우리는 흔히 온유하다라고 하면 뭔가 힘이 없고 자기 줏대가 없고 유약하고 의지나 철학이 없는 모습으로 기억하죠. 그래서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 이 온유와 겸손은 노예들이 갖는 비굴한 태도로 여겨졌어요. 힘이 있으면 힘을 과시해야지 왜 온유하냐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그런 게 아니고요. 헬라어로 프라우테스라는 단어예요. 이 고대 그리스에서는 프라우테스를 길들여진 야생마라는 뜻으로 해석했습니다.
야생마는 여러분 힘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근육이 막 터질 듯 하잖아요. 그런데 그 힘을 제멋대로 날뛰는 데만 쓰면 아무짝에도 쓸모없잖아요. 그런 말은 그냥 짐승일 뿐이죠. 그런데 이 야생마가 훌륭한 조련사를 만나서 입에 재갈을 물고 훈련을 받는 거예요. 그 훈련을 받는다고 힘이 없어지는 거 아니죠. 대신에 강력한 힘은 그대로인데 그 힘을 주인이 시킬 때만 쓰는 거예요. 너 이거 해 라고 하면 그 힘을 쓰고, 하지 마 라고 하면 그 힘을 안 쓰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입니다. 마치 칼집에 꽂혀있는 명검과 같죠. 명검일수록 날카롭거든요. 명검을 칼집에서 빼다가 그냥 들고 다니다가는 다른 사람을 막 베는 거예요. 하지만 그 칼이 면검에 잘 꽂혀 있으면 정말로 필요할 때만 그 검을 쓰게 되는 거죠. 정말로 생명을 살려야 될 때, 정말로 정의를 행해야 될 때 그 칼만 쓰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고민해보고 묵상하라고 권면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여러분의 지식, 여러분의 그 날카로운 판단력을 과연 어디에 쓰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온유의 행함이 아닌 똑똑한 불순종에만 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머리가 잘 돌아가요. 근데 그걸 가지고 뭐에 쓰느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데만 써요. 교회 공동체를 어지럽게 하는 데만 써요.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들고 교회를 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공동체를 만드는 데에는 쓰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말이죠. 그것은 똑똑함인지는 모르겠지만 지혜로움은 아닙니다. 야생마처럼 날뛰는 폭력일 뿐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저주에 가까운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지혜는요, 내 안에 끓어오르는 감정과 논리를 성령님의 통제 아래 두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라면 나에게 허락한 힘을 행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의 온유함으로 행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시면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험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12군단이나 더 되는 천사를 거느리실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힘을 통제하신 거잖아요. 죽기까지 복종하신 거잖아요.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행함이었죠. 이 예수님의 온유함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 지금 이 모습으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모두가 다 허락된 힘이 있어요. 똑똑함이 있어요. 영리함이 있어요. 그걸 지혜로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방해하고 불순종하는 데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에, 선한 일에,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사용하시는 슬기로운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찬송하는 입을 가졌다는 뜻이에요.
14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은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입에서 저주가 흘러나오게 되는가? 13절 말씀에 의하면 온유의 행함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온유의 행함이 있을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이 따리를 틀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들이 뭔지를 찾아보겠습니다. 14절과 15절 말씀 읽어보죠. 시작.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하나씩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왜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의 입에서 다른 사람을 향한 저주가 나오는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독한 시기입니다. 독한 시기는 뭐냐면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정도가 아니라 그 땅에 독을 뿌리는 거예요. 이게 독한 시기입니다. 내가 못 가질 바에야 너도 망해라. 이런 거예요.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느 날 한 여인에게 천사가 찾아왔대요. 찾아와서 네가 원하는 것 뭐든지 다 들어줄 거야. 그런데 네가 원하는 것의 두 배로 네가 그렇게 미워하는 저 옆집 여자에게 줄 거야. 이렇게 천사가 말했다는 거죠. 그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이 여인이 천사여 1억 주세요 라고 하면 내가 그토록 미워하는 저 여자에게는 몇 억이 가는 거예요? 2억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곰곰이 고심을 하다가 이렇게 말했대요. 내 한쪽 눈을 빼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토록 미워하는 저 여인은 어떻게 되는 거죠? 양눈을 다 잃게 되는 거죠. 이게 독한 시기입니다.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다툼인데요. 이 다툼은 헬라어가 에리데이아인데 자신의 관직이나 이익을 위해서 선거운동을 하는 정치 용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수하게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내 세력을 만들기 위해서, 내 편을 모으고 파벌을 짓기 위해서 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롭지 못한 교회는 언제나 파벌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있나요? 파벌. 목사파냐, 장로파냐, 이장로파냐, 박장로파냐, 최장로파냐. 네. 요즘은 또 이제 정치적인 것 때문에 이제 빨간 파냐, 파란 파냐. 네. 요즘 이 색깔 때문에 난리라서요. 목사님들이 넥타이를 마음대로 못해요. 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매는 넥타이 색깔은 저희 정치적인 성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네. 저는 그냥 토요일 저녁에 미리 준비를 보통 해놓는 편인데 그냥 그날 볼 때 눈에 들어오는 거를 그냥 집어서 미리 제 방에 걸어놓고 주일날 오전에 하고 오는 것 뿐이에요. 근데 요즘 목사님들이요, 이 넥타이 색깔 때문에 정치적으로 오해를 받을까 봐 뭘 찾냐면 파란색과 빨간색이, 빨간색과, 이것도 먼저 말하면 큰일 나니까, 빨간색과 파란색이, 파란색과 빨간색이 같이 있는 넥타이를 찾는데요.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거. 이게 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목사님 가만히 보니까 파란색 넥타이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파란 당인가 보다. 빨간색 넥타이를 더 많이 매는 것 같은데 빨간 당, 그거 아닙니다. 저는 무슨 당이라고요? 예, 예수당. 예, 그거 하나만 생각하십시오. 야고보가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독한 시기와 다툼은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여러분, 땅 위의 것 이해가 되죠? 정욕의 것 이해가 돼요. 그런데 귀신의 것이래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우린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정의를 위해서, 내가 교회를 위해서 팔을 쥐어서 싸우는 거야. 내가 다 옳아서 하는 소리야 라고 말하지만 그 뿌리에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그건 마귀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에서 저주가 나올 수밖에 없죠. 독한 시기를 품고 싸우면 내가 이길 수 있는가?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길 수 있는가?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시기와 다툼은 혼란과 악을 양산한다는 거예요. 결국 내가 미워하는 그 여인의 두 눈을 뽑았어요. 그럼 내가 이긴 건가요? 나도 한쪽 눈을 잃었잖아요. 다툼에서 내가 이기면 진 사람에게만 혼란과 악이 생기는 게 아니고요, 이긴 나에게도 혼란과 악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을 했어요. 한 나라가 이겼어요. 그 이긴 나라는 뭐 아무런 피해가 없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최근에 학폭 이력 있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대학교가 입학 취소를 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많이 뜨고 있죠. 작년에만 298명이 입학 취소가 됐답니다. 심지어 서울대는 2명, 연세대 3명, 한양대 12명, 동국대, 경희대, 건국대, 성균관대 각각 6명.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소위 말해서 메이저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에서도 학폭 이력 있는 입시생들을 다 취소하고 있는 거예요, 입학을. 여러분, 고등학생일 때 싸워 이겼으니까 피해자만 혼란스럽나요? 그렇지 않죠. 가해한 나에게도, 물론 피해자에게는 비할 바는 아니지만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독한 시기와 다툼 있는 모든 공간에서는 승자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기기 위해서 싸웠는데 나도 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똑똑한 바보인 것입니다. 나의 똑똑함으로 상대방을 무너뜨리면 나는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국 그 똑똑함이 나의 삶에도 혼란을 초래하고 악으로 몰아가는 바보스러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공동체를 세우고 있는 말입니까? 아니면 공동체를 쪼개고 있는 말입니까? 쪼개고 있다면 지금 나의 입술이 독한 시기와 다툼으로 물들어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똑똑해 보이는 바보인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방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나도 죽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멈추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찬송하는 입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지혜가 뭘까? 오늘 본문은 그 지혜를 위로부터 난 지혜라고 말하는데요. 야고보는 17절에서 마치 보석처럼 빛나는 5가지의 특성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너무 내용이 기니까요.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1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내용이 많으니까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성결이죠. 성결은 뭐냐면 동기의 순수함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순수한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섬기는 거예요. 내 욕심 때문에 혹은 내 명예 때문에 이런 어떤 욕심들이 섞이지 않는 순도 높은 마음이죠. 그러니까 입에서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는 화평인데요. 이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가 되는 것입니다. 평화를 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디를 가나 분열이 봉합되고 통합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관용인데요. 이 관용은 영국의 시인 매튜 아놀드는 이 단어를 달콤한 합리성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의를 넘어서는 개념인데 법적으로 따지면 내가 이 사람을 처벌하는 것이 마땅해요. 논리적으로 내가 100번 옳아요. 하지만 그 권리를 다 행사하지 않고 상대방의 형편을 헤아리면서 너그럽게 물러서 주는 태도입니다. 네 번째는 양순인데요. 이것은 설득을 잘 하는 게 아니라 설득을 잘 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설득을 잘 하는 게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설득을 잘 당하는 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줏대 없는 팔랑귀 되라는 말이 아니라 옹고집을 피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내가 틀렸으면 언제나 미안합니다 인정할 줄 알아야죠. 근데 내가 틀렸는데도 틀리지 않았다고 말하면 그것은 교회 공동체를 흐트러뜨리는 거죠. 다섯 번째, 긍휼과 선한 열매입니다. 여러분, 긍휼은 우리는 긍휼을 감정이라고 생각해요. 아, 불쌍하다. 그게 아니고요. 긍휼은 선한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 편견 없음. 원어로 말하면 차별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부자를 우대하고 가난하다고 무시하지 않는 것. 마지막은 거짓 없음인데요. 원어의 뜻은 가면을 쓰지 않는 맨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겉과 속이 똑같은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7가지를 빠르게 설명했는데 여러분, 이 7가지 요소의 공통점이 뭔 것 같으십니까? 이 땅에서 멍청이 취급받기 딱 좋은 요소들이죠. 동기의 순수함, 화평, 관용, 양순, 긍휼, 편견 없음, 거짓 없음. 약삭빠르지 않아 보이는 요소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멍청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7가지를 추구하며 살면 어떻게 되냐면 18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야고보는 18절에서 위대한 농사의 법칙을 말하는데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시기와 다툼을 심으면 혼란과 악을 거두고요. 화평을 심으면 우리가 모두 사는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약삭빠르게 똑똑하게 사는 것은 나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죽는 패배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생태계 자체가 악이 되는 거예요. 나도 죽는 똑똑함을 추구하는 사람을 바보라고 말하죠. 그러나 동기가 순수하고 관용하고 용서하고 설득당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이 대하는 약간 멍청해 보이는 이 태도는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거예요. 뭐를요? 의의 열매를요. 모두가요. 나를 통해서 모두가요. 천재죠. 멍청해 보이는 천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똑똑해 보이는 바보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아니라 약간 멍청해 보이지만 천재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보면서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틀어주세요. 네, 여러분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습니까? 테니스를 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상대편이 서브를 받았는데 그 서브가 아웃이 됐다고 심판이 판정했어요. 그럼 내가 점수를 땄어요. 그럼 보통은 어떻게 하는 게 똑똑한 겁니까? 가만히 있어야죠. 내가 포인트를 땄는데. 그런데 이 잭 속이라는 저 선수가 어떻게 하냐면 비디오 판독 해보라는 거예요. 당신이 이겼으니까, 당신 1점을 땄으니까 비디오 판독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게 2016년 호프만컵 테니스 대회에서 잭 속과 레이튼 휴이트의 경기였습니다. 이 잭 속이라는 선수는 어떻게 보면 바보죠. 내가 이겨야 되는데 포인트를 넘겨주고 있잖아요. 내가 이미 득점을 했는데 상대방 선수에게 점수를 바치는 거잖아요. 심지어 이 대회는요, 국가대항전이었습니다. 국가대항전은 여러분 뭐 죽을 힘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잭 속에 어쩌면 멍청하지만 부드럽고 정의로운 행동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테니스 코트 안에서는 모두가 다 이긴 거예요. 레이튼 휴이트는 점수를 얻어서 이기게 되었고, 잭 속은 스포츠맨십이 있는 레전드로 승리하게 되었고, 심판도 결국에는 정의로운 판결을 해서 이기게 되었고, 관객들은 그 너무나 아름다운 게임을 보면서 기쁜 거예요. 이긴 거죠.
적어도 저 영상에서만큼은 실패자가 패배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승리자인 거예요. 한 사람의 멍청한 천재 덕분에 모두가 승리한 거죠. 저는 우리 성광 공동체가 조금 전에 저 테니스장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로 이겨먹으려고 하는 교회, 똑똑한 바보들이 모여서 내가 이기려다가 결국 공동체를 다 흩어버리고 깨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에게 설득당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멍청해 보이지만 결국 모두가 사는 천재들이 모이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우리 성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